휴대폰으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지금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해설할게요. Many people who, which, that became famous. 자, 여기 이 관계대명사가 있네요. 관계대명사를 고르는 문제는 어떻게 풀면 된다. 두 문장 속에 같은 명사가 있어서 뒤에, 원래는 이 뒤에 있던 명사죠. 이것이 앞으로 사이로 와서 이것과 뒷문장을 연결해 주는 역할이다. 예, 사람이면 who, whose, whom인데 뒷문장 속에 지금 became 되었다라는 동사가 왔습니다. 그러니까 주어가 빠진 거죠. 셋 중에서 잘 골라. Who, whose, whom 중에서 뭘 골라야 되겠다. 여기 who, 여기 뭐 whose나 whom은 아예 나오지도 않았네요. 물론 who 대신에 이 경우에 뭐를 쓸 수도 있다. that을 쓸 수도 있는 거죠. Became, many people who became famous, 유명해진 많은 사람들. 여기서 was인가 were인가 고르는 문제네요. 그러면 여기 지금 was 이 동사의 주어가 뭐냐가 포인트죠. 바로 앞에 있는 이 people이 주어가 된다. People. 그럼 사람들이니까 people은 주의하셔야 되는 게 s가 붙지 않았지만 이 자체가 사람들이라는 복수예요. 그러니까 was일까요? were일까요? 예, 맞습니다. were를 골라주셔야 되죠. Became was not successful. 성공적이지 못했다. At the beginning. 처음에 begin, 명사, begin의 명사형 동명사 이렇게 해서 beginning이 되겠습니다. In fact, 사실상 그들은 they fail, 좌절하고 있는 모습이죠. 예, 그들은 실패했다. 아주 자주. 여기서 비슷한 단어, 이 두 단어가 비슷하죠. 여기 보시면 여기 quite, 이거는 quite 매우라는 뜻이고 quiet는 조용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매우 자주니까 뒤에 quiet이 아니라 앞에 있는 quite가 되겠습니다. 눌러, 예. 예. 누르면 역시 또 답이 나옵니다. But they all, 아, 여기 띄어쓰기를 못했네요. They all, 그들은 모두 한결같이 got 극복했다라는 숙어, 어떤 장애물을 넘어간 거니까 got over. 그들의 problem, 문제들을 극복했습니다. 왜냐하면 they didn't give up. 예, 여기서 요거는 팔을 표시한 거예요. 두 손을 들어서 다 가져라. 지금 포기한다라는 의미로 표현을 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됐습니다.
These are the stories of their failures and successes. 그들의 실패와 성공 이야기다. 이 다음엔 그럼 어떤 이야기들이 온다? 예, 실패, 성공적인 성공과 실패 이야기. 여기 이제 해석이 나오네요. 자, 방금 독해한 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해석한, 유명해진 많은 사람들 꽤나 어떻게 실패했다? 자주 실패했다. 그러나 그들 모두는 뭐 하지 않았다? Give up 하지 않았다. 예, 포기하지 않았다. 그들의 문제들을 뭐뭐섰다? 극복했다? 넘어섰다? 예, get over, go over, 넘어섰다가 되겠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의 일화는 유명하죠. 에디슨이 초딩이 때 잘린 학생이잖아요. 예, 직장에서도 쫓겨나고, 예, 뭐 보통 ADHD다 많이 이렇게 토마스 에디슨이 ADHD였다라는 그런 설도 많이 있습니다. In his early years, 그의 어린 시절에, 토마스 에디슨의 어린 시절에 토마스 에디슨 face, 여기 face가 포인트인데요. Face라는 것이 얼굴인데 ed가 붙었다. 이거는